사문진 나루터가 있는 화원 유원지 종합 안내도를 지금 내가 찍고 있는데, 예, 우리가 갈 거는 사문진 역사공원에 갈 거고요. 그리고 뭐 처음 왔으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가족들과 산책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사문진 나루터가 있는 낙동가람 화원 유원지입니다. 저희 가족들은 지금 화장실에 갔습니다. 여긴 주차장입니다. 네. 물레방아 있네. 저기 가볼까? 물레방아를 가볼까요? 물레방아를 가볼까요? 하원 역사 문화체험관에 가볼까? 출입금지인데? 아, 공사 차량에. 공사 차량의 출입금지. 차량 출입금지인가? 대구광역시 달성군 소재. 하원 유원지. 자, 가볼게요. 랄랄라, 랄랄라. 못 들어가는데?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말해라, 언니 괜찮다. 언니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 아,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도 좋은데 이게 내려가도 좋은데 많다.
나는 어릴 때도 이런 거는 못 봤다.
연자방.
연자방아 끝. 연자방아 끝. 주연이는?
응, 주인 화장실에. 이 연자방 찍지 가 있어봐라. 사진 찍어봐라.
그래?
아유, 연자방아 좋다.
아니, 그래 지금은 내 하체가 억수 이상하게 나오는데 앉아 좀 밑에.
나 못 앉잖아.
아니, 이걸 좀 밀어갖고.
이래. 이래.
아니, 여기서 찍어야 내가 상체가 하체가 길지.
아, 그래. 아, 이렇게.
아이씨.
이렇게.
아니, 언니야. 이걸 이렇게 밀어갖고 찍어야지.
알았어. 야, 이래 찍으란다. 이래 보이질 않네, 이래. 이래.
네, 주연아, 연아, 고모니 얼굴 한번 사진 찍자, 연아.
자, 찍어봐라. 들어가봐라.
그래, 연아.
연자방아 보이그래 해라. 글씨 안 보인다, 연자방아.
응.
아이고, 주위가 커가지고 맞추려고 하면 좀 시간에.
자,
됐다. 아이고, 잘 찍었다.
가자.
잘 찍었네. 잘 찍었네. 잘 찍었네.
네, 아, 멋있다.
응.
주연이.
니는 행운으로 생각해라. 주연이하고 사진을 찍다니.
<laughs> 그래.
봐봐.
그래, 이거, 주연이하고 사진을 찍다니.
나는 엄마를 얘기하지 말겠지.
어. 해라 해라 괜찮다.
아니 사진관에 가가지고 그거 증명사진했나 그래 증명사진 그거 하나 해주고 싶은데 그런 걸 걷고 그거 하나 사진관에 원래 젊을 때 그걸 해놔야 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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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걸 하나 장수사진이라 하잖아 요새 그죠?
아, 아.
그걸 언제 하나 찍어주고 싶은데 그렇다.
그래 저기 노인대학 이런 데 가면 마지막 그걸 찍거든.
야 이거 혜미가 신발 사진 오늘 처음 신는데 이거 하나를 갖다가
그래. 혜미 뭐 잘하네 언니한테.
글쎄 그거는 히프 빠져가 잘하지. 그 보험 그거 들을 때
어,
그 25만 원을 거기 그 사돈이 줬잖아 혜미를.
아, 아, 아.
글쎄 그거 왜 받는데 내가 하면서 사돈 뺏겼지. 아이고 안 줘도 되니까 아이고 괜찮아요. 그래도 그리고 갔는데
자기 남는 거 있으는구나. 응.
그리고 네 돈 받는 거 뭐 사줘야지. 엄마가 알았다 이렇게 하고 잠바 그거 그냥 하고 25만 원 다 썼다.
<laughs> 진짜 그 25만 다 썼네. <laughs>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올라가나?
요리가
아니야. 그 사람도 그게 뭐가 나무 있게는 거 해주지 뭐.
연금 들어놓으면 좋다.
아, 옛날에 그래. 뭐 하게 한 달 뭐 주고 이랬다.
니도 연금 한 개 들어라. 연금 들어놓으면 좋다. 내 연금 50만짜리 든다. 카이 괜찮네. 나중에 한번 찾아도 되고 그 적금도 되고 돌리도 되고
언니야, 나 한 달에 지금 37만 얼마 들어가는데, 30만 원 몰라.
뭐.
실비하고 같이 들어간대. 뭐고, 이게 뭐지?
응.
그거, 뭐지? 무슨 보험이고요. 그 죽어서 찾는, 하지.
아 그래.
뭐지, 그거? 무슨, 종신보험 들었는데, 언니야, 지금 30만 원이 37만 원 6천 원까지 갔어.
종신보험. 종신보험 그것도 이래 나중에 이제 그게 바뀌가 법이 살아서 찾아도 된다 카대.
연금으로 된다 카대. 그래, 그거 들고 있다. 언니, 나 그것만 해도 부담스럽다. 지금. 37만 얼마 들어가네.
많긴 많이 드네. 나는 이거 이제 50만 들어도 한 목이 찾아도 되니까.
어, 어,
나중에 다 들면 적금식으로 그냥 원금을 8년 이상, 8년부터는 계속 이자가 불어.
어. 아,
햄이 들었는 건 엄청 많이 불어.
아. 언니야, 여기 사문진 나루터에 피아노가, 너 아나?
알지?
우리나라에서 피아노가 처음으로 들어온 데가 여기 사문진 나루터거든. 그래갖고 이 피아노 이거 있잖아. 나 이건 알아, 얘.
저 찢어서 피아노 100대 얼마 전에 했거든.
어.
다시
피아노를, 우리나라에 피아노가 처음으로 들어온 데가 여기라.
동찬.
사문진 나루터, 그래서 이제 피아노 저 있네. 도레미파솔라시도.
와, 저쪽 저
따라라라라. 어?
이 건너갔다 올래? 쭉 건너갔다 올래?
가보자.
난 다리 아프게 돌아갑니다.
사문진 나루터 그, 저 신유의 사문진 나루터 노래 CD.
노래집 저 있다.
어디야, 어디야?
저 앞 입구에 있다.
어?
입구에 노래집. 저 입구에 있다니까.
어? 나, 너 그 노래 내 잘 부른다.
사문진 나루터.
나루터야. 그 노래 언니 아나? 사문진 나루터야.
그 신유 노래비가 저 있다.
진짜. 나중에 그것 좀 가보도.
저 입구 도로인데. 이 밤에 오면 그냥 얼마나 이쁜지 먼저 밤에 오면.
낙동강 굽이 돌면. 꼭 하도 오래돼 까먹.
만나는 사람.
니 노래 잘하대.
내 노래 잘한다.
소나이 그건 왜 그랬는데?
나를. 손에 그러고 뭐 말았지. 엄마가 싫으니까 다 싫단다.
그래, 사람이 그렇다니까 그래. 동이 그거는 그래. 매정스럽게 그렇다. 동이 그거는 와지라라.
<laughs> 동해.
동이 그것도 엄마가 싫어하는 거지. 맞지? 안 맞나?
언니 혼자 언니 생각을 그냥 소설을 써라.
그래가 있겠다. 안 그러나 그래.
바쁘
며느리.
바쁘야 안 오겠지. 언니가 엄마 싫어하는 거 아이가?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laughs> 나도 별로 안 좋아한다. <laughs>
<laughs> 아이고 웃긴다. 왜겠노?
어?
나이가 왜 수다
그 아파트 그때 뭐 이렇게 할 때 500만 원, 어? 돌락했대. 나는 잘 모르는데 받을 만하게 돌락했겠지.
너도 돼. 그렇지, 그렇지.
안 줬지. 아들만 생각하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언니가 많이 그랬는가.
그래.
그 나는 우리는 그걸 모르잖아.
모르지, 모르지.
투자잖아, 투자. 그러면 수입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 그래.
그랬는가 나는 막 그걸 모르고 동인 똑똑하잖아.
응, 응. 너도 되지, 왜 안 주는데?
500만 원 돈도 아닌데 그자. 그 뭐 2천만 원 남았으면 500만 원 줘야 되지.
그래, 응.
2천.
그걸 욕심이 있나?
아이고 그거 욕심 뭐 아들 주려고 하지 뭐.
그래, 그기라. 그래, 됐구만요. 좋지?
좋다.
이제 이리 걸어가지고, 성서에 제가 비아테 있거든.
어.
저까지 걸어간 적이 있다. 5시간 걸었다.
야, 여 사문진 근데 아까 그 저기 뭐고 내 옛날에 그 사문진 나루터 노래 있잖아. 가르쳐주면서 내가 여기 하원유원지에 사문진 나루터 가면 시비가 있다 했거든.
있다, 노래비. 저 앞에 갔지.
근데 그 유명한 노래는 아니잖아.
그것도 노래 들으면 재밌니라.
뭐 옛날에 섬마을 저 뭐고 그 흑산도 아가씨도 유명한 노래는 아니잖아, 그죠?
우리 동생들도 오는데 운행 안 하네.
자,
아유, 진짜 이거 보이네.
그래?
밤에 불빛이야.
오, 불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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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빛
이게 뭐, 무슨 나무가 저게? 수예이다 아니고, 호박도 아니고. 이거.
자풀 잘해놨네 언니야. 나 옛날에 여기에서 배 타고 이 안에 동네가 있대. 내 친구 집이 배를 타고 가더라고. 그거 들어가 봤는데 그 동네는 어떻게 됐을까? 이 다리로 이제 갔는가? 옛날에 다리가 없어갖고 이제 배 타고 들어가더라.
몰라.
그렇게 그 육지 안에 섬.
강아지. 빨리 가, 저거 올라가 봐라. 난 다리 아파 안 올라가, 올라가 봐라. 위에 올라가 봐라.
시원하고 좋네, 날씨가. 여름에 여기 많이 오겠네.
여름에도 밤에도
밤에도.
무슨 말이에요? 석진교.
옛날에 여기 나루터가 있어.
어디?
박석진이라고. 진, 호, 강.
처음 와가지고.
나루터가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어요. 요 자리? 아, 여기가 나루터 있었는데.
나루토?
이 자리 나루터
저기.
언제 있었어요? 옛날 막.
제가 태어나기 전에.
저 옛날에 여기 여 안에 동네를 가는데 배 타고 들어간 기억이 나거든요.
어지럽다, 뭉치다.
예?
여기 이쪽이 저기는 다리 건너서는 고령이 경북 고령.
예. 예.
고령이고 이쪽은 이쪽까지 대구고.
그, 아파트.
아, 저기가 다 산이에요.
아니, 아니 그래서 옛날에 제 친구가 자기 집에 가자 해갖고 여 하원유원지 와갖고 배를 타고 가는데 딱 가니까 여기 있잖아.
예, 아파트 있는
배 중간에 이게 낙동강이죠.
그 어지럽다, 뭔가.
배
저 배 있잖아요 지금. 지금 유람선이고.
중간에 딱 하니까 금호강 물하고 낙동강 물하고 언니야 경계가 딱 쳐지더라.
예.
선이 딱 꺼지더라.
지금 여기 한 100년 좀 더 됐어요. 대한민국의 피아노가 일로 들어왔어요. 일로.
아, 어디로요?
일로. 저 밑에서 일로.
어디로?
저 밑에서 일로.
저 밑에서?
여기서 내려왔지.
얘로 들어와.
그래서 매년 행사하죠.
그죠. 그거.
한 2, 3년 전에 100주년 행사했거든요.
저 며칠 전에 또 했잖아요.
뭐, 매년 하는 거예요.
예,
그때 금호강하고 낙동강 차이가 뭐냐 하면 왜 선이 이렇게 나냐 하면은 금호강 물 더럽고 낙동강 깨끗해갖고 중간에 선이 딱, 예, 예, 예.
저게 낙동강이고, 예? 왼쪽에 보이는 게 낙동강이고, 이쪽이 금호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합류지점, 여기 올라가면 보여요.
선이 쫙 꺼지더라 일자로.
네, 여기서 딱 보이고.
그래서 내가 그때 알았다니까.
네.
물 차이가 급격히 틀리더라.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딱 모이죠.
주연아.
<laughs> 아, 무섭다.
주연아.
주연아, 니하고 내하고 오늘
오늘 모델이다. 이제 혼자 와서 모델을 해야 돼.
물을 막아놔가지고 수질을 깨끗하지가 않아요.
됐다.
저 위에
됐나?
정말.
가면은
어? 니도 언니도 찍어라.
니 성형외과, 정형외과가 요 보톡스 맞아라.
아,
니 지금 주름살이, 아니, 지금 맞아라.
아 진짜.
지금 맞아 펴진다.
그래?
지금은 그 20몇만 하거든.
어,
내 있잖아. 옛날에 딱 이랬었거든.
어.
이 피증기다. 그거 희한하. 지금 맞아라.
보톡스.
보톡스인지 뭔지 요거 맞으면 요거 없어진다.
아, 그래?
알았다. 진짜래.
어. 언니도 있었나?
니 딱, 나는 진해가 진짜 넘사 싫어봤는데 지금 있긴 있잖아. 있어도 옛날만치 없잖아. 그래, 니 딱 보니까 일자가 있는 주변에 봐라.
어, 아이, 응.
야와, 그자? 그자?
네.
요거 없어진다. 요 맞아라.
보톡스. 아, 맞기 싫어.
그, 가봐. 돈 얼마 안 한다. 맞으면 펴진다.
장점이죠.
펴지는데 언니야, 나중에 나이 들으면 알맹이 생겨가 뽀들뽀들뽀들.
아니다. 무슨 우리가 계속 만나. 네, 나 맞았거든.
네.
나 맞아고 펴졌다니까. 지금 있어도 오래됐거든 맞은데 한 2년 넘었다.
그것도 보톡스도 물 좀 타면, 어? 아, 보톡스가 아니고 언니야. 필러.
그 튀겨 맞았다. 어디 가면 저리 들어간가? 그만 갈까?
아니, 저기, 나, 저기 뭐고, 저거.
뭐?
10이 있는데.
집이 저 우리 차인데 그 앞에. 그럼 가자 그러면.
아, 그래, 그래. 여긴 뭔데?
어디까지 갈라고? 계속 가면 저 옷 입고 뭐 저것도 좋긴 좋다.
꽃도 있다고?
가자 뭐. 들어가자.
보고 있어요. 상태.
어, 이제 끌라고.
야, 그만 찍어라 니는.
내 맘이야, 이거는. 워밍은.